Ready, action! 뭐가 타는 냄새지? 저의 오늘의 저녁이랍니다.
Kids, in the winter of 2009, Aunt Robin and I had just become roommates. And to be honest, it wasn't going very smoothly.
Ooh, that looks good. I'm gonna get some.
귤이 썩고 있어가지고 오늘 한번 싹 정리해서 이렇게 씻어놨어요. <clears throat> 시험이 9시라 좀 일찍 일어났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강의실이 열렸을까요? 과연. 머리 왜 이래? 옛날에 우리가 어릴 때 진짜 크리스마스 트리를 했다면은 그게 사실 먼지도 그렇고 좀 처치곤란이잖아요, 크리스마스 지나면. 그래서 이렇게 천으로 인쇄된 건데 긴장돼. 킵니다. 아이, 키는 게 예쁜가? 어떤가요, 여러분? 아, 약간 불 타고 있는 것 같은데?
막 커뮤니케이션 능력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하거든. 그럼 내가 자기소개서에 뭐라고 썼냐면 <laughs> 내가 자꾸 웃어. 너무 부끄러워서. 그래서 나는 모든 클라이언트를 대할 때 정말 진심으로 할 수 있다 이렇게 썼거든. 그래서 그런 걸 얘기하면 되지 않을까?
추워요.
빌려갑니다. 엄청 너무 금방 끝나가지고 찍을 겨를이 없었어요.
카드를 제거해주세요.
더워. 저는 이렇게 옷을 빌렸어요. 여기 제가 빌린 곳은 체인지 레이디라는 곳이고 서울시에서 청년 날개라고 해서 그 면접 복장을 1년에 10번을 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구두까지 빌려주시는 곳인데 거기에 이제 미리 청년 날개 홈페이지에서 예약을 해서 이제 몇 시에 갈 거다 이렇게 예약을 하고 가면은 이제 옷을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맞춰서 마음에 드는 걸로 빌리면 되고 날짜는 3박 4일이에요. 3박 4일 동안 빌릴 수 있습니다. 청양고추 다 먹어가지고 저 되게 여기저기 잘 넣어 먹거든요. 그래서 청양고추를 사왔고 그다음에 또 숙주도 제가 숙주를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저희 집에 쌀국수 면이 또 있기 때문에 쌀국수에 볶아도 먹고 국물 쌀국수도 있어가지고 그것도 해먹고 막 고기나 소시지 같은 거 있으면 볶아 먹고 그러기도 해서 쌀국수가 아니고 이거 뭐야 숙주를 샀고 스파게티 면을 얼마 전에 샀는데 알리올리오를 해먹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아직 마늘이 많아가지고. 근데 진짜 너무 맛없는 거예요. 제가 만들었던 거 중에 맛없는 거 탑 3에 꼽히는, 그때 또 아무 재료가 없어갖고 페페론치노도 없고 해서 진짜 마늘만 넣었더니 너무 맛이 없어서 이제 또 소스를 사왔습니다. 저는 항상 아라비아따를 삽니다. 좀 매콤한 걸 좋아해요. 그리고 약국에서 이것도 사왔어요. 이거는 소독용 에탄올인데 제가 여드름 막 이런 게 조금씩 나잖아요. 그러면 집에서 압출기로 짜주거든요, 저는. 근데 그 압출기 소독할 때 이거를 씁니다. 이거 통째로 쓰진 않고 저희 집에 이거 스프레이형 공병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조금 덜어놓고 이제 조금씩 해서 그럴 때 쓰기도 하고 거울 닦을 때나 여기저기 책상 닦을 때 이걸로 닦으면은 뭔가 깔끔해지는 기분이라서 샀습니다. 이거 얼마냐면 1,000원이에요. 1,000원. 엄청 싸죠. 네, 장바구니는 이상입니다.
가치관, 내가 왜 뽑혀야 되고 포부가 뭐고, 여러분들 있잖아요. 4단 논리가.
따라라란
갑자기요?
단단단단.
스타킹도 없는
취준생. 병아리 취준생.
내가 생각했던 건 이거다. ABC 렌터카.
난 처음 듣는 곳이야.
그래?
음.
나도 여기는 회사는 처음 듣는데 이 광고는 엄청 유명했었어. 떨려서 토할 것 같아. 찍고 있어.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작품 명판 롱패딩에서 태어난 취준생. 롱패딩을
아래서 나온 취준생.
깨고 나온 취준생. 이제 30분 있다 출발.
아, 신발.
아, 발이 터질, 여기가 너무 아파서. 아까 신호등.
야, 빨리 굽을 보여줘봐.
아, 진짜 이제 발도 안 나와. 평소에 굽 신지도 않는데 여기가 지금 터질 것 같아가지고 아까 뛰다가 울 뻔했어. <laughs> 무릎이 너무 아파. 원래 무릎도 이렇게 아픈 건가?
근데 나 무릎은 안 아프던데?
This is one of our finest suites, sir. Seminar.
Cricket? Uncle Bedford?
Sure.
Uncle Bedford?
안녕하세요 여러분. 운동 갔다 온 할수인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제 면접 봤던 거에 사실 결과가 나오는 날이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아침부터 조마조마하면서 아, 차라리 결과가 나오고 나서 아침에 일어났으면 좋겠다 했는데 굉장히 늦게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후 5시인가 6시인가 쯤에 결과가 나왔고 그 결과는 불합격이랍니다. 이게 제가 처음 지원했던 인턴이고 준비 기간이 되게 길었어요. 그래서 한 11월 초중순부터 준비를 계속했고 그래서 준비하는 과정에서 되게 애정도 생기고 됐으면 좋겠다 막 이러고 머릿속에 이미 월급으로 뭘 할지까지 <laughs> 막 생각을 해놨었는데 한 명밖에 안 뽑는 거예요. 그래서 그 벽을 뚫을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전전 영상에서 좀 버겁다라고 말씀드렸던 것이 이 학교 일이랑 알바랑 이런 인턴 준비를 하느라 버거웠던 것도 있어요.
네, 뭐 되진 않았지만 굉장히 꼼꼼하게 면접을 봐주셔가지고 이번을 기회로 더 하다 보면 되겠죠. 어떻게 첫 술에 배부르겠냐 하면서 저를 위로시키고 <laughs> 그러고 있습니다. 오늘도 저희 처음의 순간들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 안녕!